이번 시간에는 이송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재판관할에 관하여 전속관할, 토지관할, 심급관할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중에 소의 종류와 관련해서 행정소송법에서는 당사자 소송과 세계의 항고소송 사이에 국민이 소송의 종류를 잘못 선택한 경우 소의 변경을 통해서 자유롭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판관할과 관련하여서도 관할을 잘못 지정한 경우 각하하기보다는 이송을 통해서 관할권 있는 법원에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송과 관련된 조문은 심급관할과 관련해서 행정소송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거 행정소송이 2심제가 되어서 1심을 고등법원에서 하였습니다. 이때 지방법원에 잘못 제소한 경우 고등법원으로 이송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였고, 이후에는 고등법원에 잘못 1심으로 알고 제소한 경우 고등법원에서 지방법원으로 이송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토지 전속 관할은 민사소송법을 준용하기 때문에 민사소송법에 따라 이송하게 됩니다. 한편 재판의 편의를 위해서 행정소송법에서는 관련 청구의 이송에 관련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청구가 아닌 경우라고 하더라도 소송의 편의를 위해서 민사소송법에 따라 이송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이송과 관련해서 당사자가 신청한 경우 관할 위반은 소송 요건이기 때문에 이 신청은 법원의 직권 발동을 촉구하는 의미밖에 없습니다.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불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편의 이송은 당사자의 이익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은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불복할 수 있습니다.
한편 행정소송과 민사소송을 구별하는 체제로 되어 있지만은 상호 민사소송과 행정소송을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행정사건을 민사소송으로 제기하거나 민사사건을 행정소송으로 제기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와 관련해서도 우리 법은 명확한 규정은 없으나 관련 규정을 적용해서 상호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취소소송, 민사사건을 취소소송으로 제기한 경우, 그러면 피고를 행정청에서 행정주체로 바꾸고 피고경정 자유롭게 허용됩니다. 그 다음에 소송을 항고소송, 취소소송에서 당사자소송 형태로 바꾼 이후에 이송, 행정법원에서 민사법원으로 이송하는 방식에 의해서 상호 변경을 허용합니다. 서울고등법원 임금사건과 관련해서 민사소송과 당사자소송은 모두 양자 모두 당사자의 대등한 존재를 전제로 하는 점에서는 동일하다. 그러나 당사자 소송은 대상이 공법상 법률관계고 민사소송은 사법상 법률관계를 대상으로 한다. 이 경우 초과근무수당, 공무원의 초과근무수당과 관련되어서 초과근무수당은 지방공무원법, 지방재정법, 지방공무원 보수규정 등 여러가지 공법관계의 법령 해석에 문제가 관련이 되어 있고, 더 나아가서 초과근무수당의 범위가 예산의 범위 안에서 지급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점을 보면은 이 공무원의 초과수당 같은 경우는 공적인 법률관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소송은 행정소송법상의 당사자 소송이어야 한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민사소송으로 제기한 경우라면은 이런 경우는 서울행정법원 전속관할이므로 서울중앙지법원에 제기된 경우라면 서울행정법원으로 이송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당사자 소송의 실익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공법과 사법을 구분하고 있다. 그 다음에 행정사건은 전문성이 있는 행정법원 전문법원으로 하여 처리하고 있다. 그 다음에 당사자 소송에는 민사소송을 관련 청구로 병합할 수 있지만 민사소송에 행정소송, 당사소송을 병합할 수는 없다.
그리고 당사자 소송에는 행정청의 참가가 허용이 되지만은 민사소송에는 허용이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당사소송은 행정소송이기 때문에 직권심리주의가 적용되지만은 민사소송은 철저한 변론주의가 적용된다. 그리고 판결의 기속력과 관련해서 당사자 소송은 행정주체 산하 행정기관에도 미치지만 민사소송은 소송 당사자에게만 판결의 효력이 미친다. 대소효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는 소의 변경, 소송의 종류의 변경, 피고 경정 이런 것이 모두 제소기간 준수와 관련해서 소급효가 있지만 민사소송에는 그런 규정이 없다. 그 다음에 행정심판 기록의 제출 명령도 행정소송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행정상 당사자 소송이 국민에게 유리하다. 대법원에서도 재건축조합은 행정주체입니다. 공법인으로서 행정주체인데 이 공법인과 관련해서 행정주체로서 행하는 조합 설립 변경 결의, 그 다음에 사업시행 계획 결의, 조합총회 결의를 다투는 소송은 처분에 이르는 요건의 전부에 관해서 영향을 미치는 소송이기 때문에 당사자 소송이다. 따라서 민사소송으로 제기한 경우라고 하면은 행정소송법과 민사소송법의 조문에 따라서 관할법원으로 이송해야 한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